네, 이병현 목사입니다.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? 저는 지금 이곳 알칸소 주에서 어, 훈련 받으러 왔습니다. 사실 뭐 훈련이라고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좀 행정적으로 처리를 해야 해줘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사실 뭐 거의 모든 시간을 사무실에서 지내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마치 꼭 무슨 회사에 출장 나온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. 얘기 들어보니까 엘에이 굉장히 많이 더웠다고 하는데 여러분 건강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있는 이곳도 바람이 좀 불기도 하고 하지만 일단 습기가 있어가지고요. 어, 엘에이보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덥게 느껴지기도 하는 그런 날씨이긴 합니다. 지금 녹음하면서 좀 땀이 좀 나고 있습니다. 예, 하여튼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건강하게 지내셨을 줄로 믿고 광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광고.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분은 조이스 양 선교사님이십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조이스 양 선교사님은 직접 뵙지 못했고, 뭐 저도 사실 직접 뵙지 못했고요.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리고 또 우리가 필리핀으로 옷도 보내고 하는 그런 사역 중에 서로 좀 관계가 쌓이고 어느 정도 또한 알게 되고 또 마침 선교사님이 미국으로 오시게 돼가지고 어, 오늘 어, 이 시간에 설교와 또 그 선교 보고로 어, 선교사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선교사님은 그 필리핀에서 빈민 선교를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. 사실 열악한 상황 가운데서 사역하시는 분인데 어, 아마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 가운데 숨겨져 있던 그런 선교의 열정들이 다시 한번 불타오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세한 소개는 직접 우리 그 조이스 양 선교사님을 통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 또 두 번째 광고입니다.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아버지 날입니다. 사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그 아버지들을 제가 좀 잘 챙겨드려야 되는데 저부터 일단 멀리 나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을 뵙지 못해서 유감스럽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 좀 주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. 아버지들 계시죠? 우리가 이 시간에 잠깐 좀 시간을 내서 그분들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다른 것 뭐 할 수 없으니까 우리 박수로 일단 좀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다 같이 박수로 우리 아버지들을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그렇죠. 우리도 아버지로부터 나왔고 또한 아버지들이 있기에 가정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그런 아버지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에게 또한 감사하는 시간이 됐습니다.
자, 또 광고 드립니다. 아, 여러분 여전히 코로나가 아직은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변이 바이러스도 있다고 하는데 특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교회도 이제 코로나가 거의 끝날 때가 되기 때문에 이제 다시 오픈하고 새롭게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이려고 합니다. 어, 칠월 달에 계속 좀 정비를 하고 팔월 달에 그 미국 교회와 함께 교회를 전면적으로 오픈할 때 우리도 여러 가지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. 이 모든 교회 일과 또한 프로그램들이 여러분들의 참여와 기도 없이는 도무지 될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좋은 교회를 만들고 우리가 좋은 교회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이죠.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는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천천히 있을 변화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감으로 좀 더 어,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그렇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, 어, 이십오 일까지 여기서 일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, 어, 가게 됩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만나게 될 텐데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믿음 안에 서 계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좋은 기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, 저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과 얼굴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